주봉 먼저 볼까요? 아래쪽은 안 그릴게요. 아래쪽은 워낙 지금 가격대가 높은 자리에 있기 때문에 그려봤자 뭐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위에만 의미 있는 가격대를 좀 그려보자면 요렇게 두 개 나옵니다. 앞에 보시면 저항받는 자리 있죠? 여기 저항받는 자리, 여기에서 이제 튀어 올라갔어요. 떨어지고 있는데 여기 보세요. 지지받죠? 지지받습니다. 예전에 저항받았던 자리에서 지지받고 있으니까 아, 좋구나 할 수 있겠죠? 아, 좋구나, 잘하고 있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까만 선을 하나를 더 그렸어요. 더 그렸는데 이거는 최근의 움직임을 보고 그린 게 아니라 아주 예전 2년 전, 3년 전의 모양을 보고 그린 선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오른쪽에서 의미를 좀 가져줄까 싶어갖고 봤더니 여기 보세요. 여기 지지 받죠? 지지 받는데 튀어 올라가줘야 되는데 매도가 센 모양이에요. 다시 뚫고 내려갔다가 다시 뚫고 내려갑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지지저항선, 첫 번째 지지저항선 실패, 지지 실패, 두 번째 지지저항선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다시 이번엔 저항받죠? 의미 있는 지지저항선을 돌파하고 나면 역할을 바꾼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에서 지지를 받아야 되는데 지지를 못 받고 뚫고 내려갔어요. 그러면 다시 올라오면 저항 역할을 하겠죠? 그래서 지금 저항받고 내려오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게 보자면 지금 앞으로 떨어질 수 있는 자리, 아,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더 떨어질 수도 있겠구나 하는 자리는 26만 6,800원 이 자리입니다. 여기까지는 더 떨어질 수도 있겠구나 하고 보셔야 됩니다. 근데 지금 천남불나방님께서 28만 8,700원에 갖고 계시니까 지금도 마이너스인데 앞으로 더 마이너스가 될 수 있겠구나 하는 그런 해석이 나오잖아요. 아쉽네요. 그죠? 그래서 손절 자리를 좀 잡아드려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자니 일봉을 안 입을 수가 없다. 원래도 보는데, 그죠? <laughs> 원래도 보는데. 그런 어찌됐건 주봉상은 그런 해석이 나오고요. 그리고 22평선 한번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22평선 어떻게 움직였죠? 아래쪽으로 내려가다가 위쪽으로 방향을 턴했어요. 그리고 이대로 계속 가주면 좋은데 주가가 이렇게 팡 한번 쏘더니 아래쪽으로 쭉 끄집어 내렸죠. 그래서 22평선을 아래쪽으로 지금 각도를 꺾어버렸어요. 여기서 이렇게 각도를 아래쪽으로 꺾었죠. 그리고 최근에 만나려고 합니다. 최근에 만나려고 합니다. 아, 만났네요. 그죠? 22평선 이렇게 각도를 아래쪽으로 꺾고 있고 주가가 이렇게 올라오다가 여기서 여기서 만나죠? 만났는데 어떻게 됐죠? 지난주에는 만났다가 거기에서 그냥 머무르고 말았는데 이번 주에는 거기에서 머무른 자리에서 출발을 하더니 결국 아래쪽으로 끌려 내려왔습니다. 그죠? 결론은 22평선을 저항받는구나. 의미 있는 추세선 지지저항선이 돌파되면 역할을 바꾸듯이 이평선도 똑같습니다. 이평선이 이렇게 올라갈 때 주가가 이렇게 만나갖고 튀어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지지를 받잖아요. 그것처럼 22평선이 아래쪽으로 방향을 꺾고 주가가 아래로 내려오면 올라가다가 22평선을 맞아서 여기서 만나서 저항받고 내려오게 됩니다. 똑같습니다. 이평선과 추세선, 지지저항선 해석하는 방법이 똑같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그러면 저항받고 내려오는 거구나, 아 아쉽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주봉상 26만 6,800원까지 더 내려올 수 있겠다. 28만 9,700원 요 자리는 의미 있는 지지저항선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28만 9,000원. 지금부터 볼 수 있는 건 일단 주봉상, 예, 주봉상 해석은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조금 긴장하고 보셔야 될 그런 종목인 것 같다. 자, 이런 데이터를 바탕으로 일봉으로 한번 가볼게요. 26만 6,800원, 26만 6,800원, 26만 7,000원. 네, 26만 7,000원 볼게요. 예전에 현대모비스 이렇게 해석을 해드렸어요. 요때에는 상승 추세였잖아요. 이때는 상승 추세여서 이렇게 추세선을 그리면서 차곡차곡 움직여줬거든요. 차곡차곡 이렇게 차곡차곡 움직여줍니다. 그리고 시간 간격, 거의 일정한 시간 간격을 완벽하게 일정하진 않지만 거의 비슷한 시간 간격별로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갔었어요. 그래서 요거를 지표를 그렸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후에 기존 추세선, 요 추세선이요. 요 추세선을 여기서 깨죠. 여기서 깹니다. 그죠? 깬 뒤로는 계속 아래쪽에 있었죠. 그러다가 2021년 들어서 갑자기 팡 튀어 올랐네요. 그 뒤로 안 봤습니다. <laughs> 그 뒤로 안 봤어요. 자, 그렇게 봤었던 종목이에요. 봤었던 종목인데, 2021년 들어서 월초, 1월 초에 들어서 많이 올랐네요. 그죠? 많이 올랐고, 40만 5천원을 찍었고, 아래로 내려오고 있고, 여전히 기존 추세선은 이겁니다.
얘가 기존 추세선이에요. 기존 추세선을 뚫고 위로 올라갔어요. 좋았죠? 여기 보세요. 지지하죠? 근데 뚫습니다. 그죠? 뚫고 내려와. 여기서 다시 뚫고 위로 올라왔지만, 아, 여기서부터는 추세선 의미를 얘가 상실을 하려고 하나 보다. 근데 그 와중에 62평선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실래요? 62평선 이렇게 올라왔다가 아래쪽으로 이렇게 턴하고 있죠? 턴하고 있는 중에 주가가 여기서 이렇게 맞고 떨어집니다. 그죠? 저항받고 그렇게 내려왔는데 거기에서 만드는 최저자리 26만 7천원, 요 자리를 이후에 5월 달에 찍었는데 4월 말에 찍었는데 5월부터 한 번도 여기로 안 내려와요. 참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근데 이번에 지금 다시 방향을 아래쪽으로 잡고 있어서 아, 아쉽다. 오른쪽 끝에 한번 볼까요? 여기 보시면 이평선들 여기에 지켜주는 모습도 보이죠? 여기서 최저 자리 여기 찍고요. 최저 자리 찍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와요. 파동 출렁출렁 올라옵니다. 그러다가 22평선을 여기서 드디어 예쁘게 튕겨줍니다. 그죠? 그러면 이대로 올라갔어야 됐어요. 제가 어떤 파동 그리죠. 제가 파동을 그립니다. 출렁 출렁 출렁. 여기에서 이렇게 고점 찍는 자리, 여기서 출렁, 여기서 이제 내려올 차례죠. 출렁출렁 파동을 그리자면. 근데 안 내려와. 내려올 타이밍에 안 내려와. 그러면 제가 뭐라고 그랬죠? 내부적으로 에너지가 바뀌는 거다라고 그랬죠? 그러면 와, 더 세게 올라가려고 하나 보다. 여기에서 보시면 출렁 출렁 출렁, 이제 여기서 출렁 이렇게 가야 돼요. 그죠? 출렁에서 위로 올라갈 타이밍이었어요. 근데 어떻게 됐죠? 음봉 그리죠. 그리고 이평선을 드디어 다 깨고 두 번째 음봉을 그립니다. 오늘 1.22%. 오늘은 떨어지는 폭이 1.2%로 그렇게 크지는 않았지만 1.2%도 사실 큰데, 그죠? 큰 움직임 맞기는 한데 최근에 봉 길이를 보거나 뭐 이렇게 봤을 때는 변동성, 지금 변동성 시장이잖아요. 변동성의 크기를 봤을 때는 그렇게 큰 폭으로 움직인 건 아니지만 오늘 주요한 의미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종가가 최저가였다는 거. 제가 금요일 마지막 그 장 마감 그때 프로들이 매매한다라고 말씀드렸죠. 프로들은 아, 떨어지는 쪽으로 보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해서 종가가 최저가였다는 게 그게 가장 아쉬운 부분이고, 이평선들 다 깨고 내려갔다는 게 아쉬운 부분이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올라갈 타이밍이었어요. 올라가지 못하고 방향을 아래쪽으로 턴해버렸다는 거. 아, 내부적으로 에너지가 바뀌고 있구나. 그동안은 상승 흐름이었, 여기서는 상승 흐름이었는데 여기서는 여기까지는 상승 흐름이었잖아요. 그런데 그 상승 흐름을 유지하지 못하고 파동에 출렁출렁에 요번에는 위로 올라갈 타이밍이었는데 올라가지 못하고 방향을 아래쪽으로 잡았어요. 아, 이거 왜 이러지? 그런 겁니다. 요날의 최저점 얼마죠? 23만 8,500원. 오늘 23만 8,500원으로 마무리 지었어요. 그렇죠? 28만 3,500원. 28만 3,500원. 6월 21일에 최저가 28만 3,500원. 오늘까지는 일단 최저가를 뚫진 않았네요. 그죠? 자, 오늘까지는 28만 3,500원 최저가를 뚫지 않, 최근에 출렁출렁의 최저가를 뚫지 않았다. 근데 다음 주에 28만 3,500원 아래로 내려간다. 혹시 아래로 내려간다. 쑥 내려갔다 쑥 올라오는 건 괜찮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그냥 아래쪽으로 내려가더니 올라올 생각을 안 하더라. 28만 3,500원 깨고 내려가더라. 그러면 아, 큰일 났다. 26만 7,000원까지는 적어도 26만 7,000원까지는 내려가려고 하겠구나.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아프잖아요. 그죠? 오늘 종가가 28만 3,500원인데 28만 3,500원은 여러 가지 중요한 의미를 줘요. 28만 4,000원, 28만 3,500원. 네. 28만 3,500원. 아, 오늘 손절했어야 되는데 그러네요. 다음 주에 보십시오. 다음 주에 보셔서 천안불나방님께서 지금 평균 단가가 살짝 높으니까 뭐 아직까지는 많이 떨어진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많이 떨어진 건 아니기 때문에 살짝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걱정이 되실 텐데 다음 주에 출발을 한번 보십시오. 출발을 한번 보시고 28만 3,500원 오늘의 종가에 제 차트에 보시면 점선 보이시죠? 이거 점선. 이게 전일 종가를 표시하는 거거든요. 항상 장중 움직임 혹은 주중 움직임 뭐 이런 것들은요, 전일 종가에 이렇게 점선을 하나 그려 놓으면 굉장히 가이드라인이 됩니다. 장중 움직임, 장중 매매는 좋은 의미들을 많이 줘요. 오늘은 여기에 있는데, 오늘은 28만 7천원에 이 점선이 있는데 다음 주 월요일에는 28만 3,500원에 아마 점선이 그려질 거예요. 그 점선을 기준으로 보세요. 그 점선을 기준으로 아래쪽에서 출발한다? 나쁜 겁니다. 근데 장중에 위로 올라온다? 그럼 도망치세요.
근데 점선 위에서 출발한다. 그럼 높은 자리에서 출발하는 거겠죠? 플러스로 출발을 하는 걸 거예요. 근데 장중에 내려와. 28만 3천원을 살짝 내려가. 그러더니 다시 위로 쑥 올라와. 그건 괜찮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 높은 데서 출발했어도 내려왔는데 올라갈 생각을 안 해. 그러면 최대한 28만 3,500원 근처에서 털고 나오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아까 뭘 말씀드리려고 했냐면 손절하셔야 됩니다. 지금 주봉상 봤을 때 방향성을 아래쪽으로 잡고 있기 때문에 손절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디서 손절하냐? 주봉상 22평선. 주가가 한 방향으로만 움직이진 않잖아요. 출렁출렁 하잖아요. 그러니까 주봉상 22평선, 이번 주에는 29만 2천원에 지금 있는데 다음 주엔 좀 떨어지겠죠. 그래서 28만, 29만원, 28만 9천원 뭐 이렇게 떨어진다면 출렁출렁 하면서 22평선, 주봉상의 22평선 근처까지 올라갔다 내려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잠깐 했었어요. 그래서 그걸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일봉상은 보면 지금 방향성을 보고 방향성과 변동성을 보니까 그건 좀 29만원까지 올라오는 걸 기다리는 건 좀 쉽지 않을 것 같고 28만 3천원 오늘의 종가 근처에서 그냥 털고 나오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현대모비스는 여기까지 볼게요.